큐티로 여는 아침. 네, 생방송 행복한 아침입니다. 큐티로 여는 아침. 매주 금요일에는 정읍명성교회 권형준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행복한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예, 행복한 아침입니다라는 프로그램 타이틀처럼 목사님 오늘 행복해 보이십니다. 예.
<laughs> 아, 예, 우리 김민수 피디님도 아, 좋아 보이십니다.
네.
네. 어, 이 피디님 대신 자리를 잘 지켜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감사하네요. 네.
예. 친구 집에 놀러 온 마음으로 <laughs> 예, 편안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저녁 방송도 하고 아침 방송도 하다 보니까 살짝은 피곤은 하더라고요, 살짝.
그러시죠. 네.
그렇지만은 열심히, 예, 여러분의 그 환영 메시지를 받으면서 아주 좋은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laughs> 음. 예.
예.
아무래도 생활 리듬에 변화가 생기면 긴장도 좀 되고 또 감당하느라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죠.
예. 음. 그렇죠. 예.
아, 그럴 때면 좀 더 피곤을 느끼게도 되고요.
예.
어, 어, 김 피디님은 피곤이 느껴지면 주로 어떻게 하세요?
피곤이 느껴지면, 어, 주로 이제 저는 말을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좀 말을 줄입니다.
네. 음. 아, 말을 줄이시는군요.
사람을 좀 덜 만나고 그다음에 빨리 자요.
네. 아, 네.
예.
저랑도 조금 비슷하게.
많이 자는 게 목에 또 중요하다고 해가지고요.
아, <laughs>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목사님하고 좀 비슷하실 것 같기도 해요.
네.
목사님도 말을 많이 하시는 또 이 직업이라면 직업이기 때문에.
그러네요. 그렇죠.
예.
네. 또 목회는 또 더 많은 일정들을 소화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요.
그렇죠. 예.
어, 몸이 피곤함을 느끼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진짜 풀어야 할 피로는요, 이 몸의 피로보다도 먼저 정신적인 피로, 또 영적인 피로라고 그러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
예. 진짜 우리가 그 스트레스라고 하잖아요.
음. 네.
아, 정말 정신적인 피로가 엄청 쌓일 때는 그거 같이 정말 피곤할 때가 없어요.
예, 그렇지요.
예. 야.
네.
오늘 왠지 말씀과 연결되는 그 도입 부분 같을 것 같은데 오늘 목사님 주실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오늘 성경 말씀은요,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이고요.
예.
묵상 제목은요, 새 힘을 얻으리라입니다.
음, 아우, 좋네요.
아, 이제 마지막 한 달을 새 힘을 얻어서 힘차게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드네요.
예. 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제가 오늘 본문 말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목사님께서 전해주실 말씀, 이 묵상 어떤 내용입니까?
네. 예, 우리의 삶에는 이 과도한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한 피곤한 사투가 있다고 하지요.
네. 네.
예, 독일에서 활동하는 이 한병철 교수님은요, 피로사회라는 책을 쓰셨는데, 어, 우울증이 지배하는 이 시대에 대한 우아하고도 날카로운 철학적 진단을 했다는 격찬을 받았어요.
네.
어, 그분은요, 이런 말씀하세요. 자본주의 시스템의 진화가 낳은 성과 위주 사회가 현대인들을 모두 노동 수용소에 가둬두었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네. 예, 예.
어, 부부 사이에도 말이죠. 예, 살다 보면 불만이 쌓일 때가 있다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재미난 이야기를 만들어서 하는 것 같은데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
어, 남자가 살다가 너무 힘이 들 때면 지갑에 있는 와이프 사진을 꺼내본답니다.
음.
그리고 독백하는 거예요.
아, 예, 예.
내가 이 사람과도 살았는데 이 세상에 못할 일이 어디 있겠나.
음. 아, 어, 반전이네요, 반전. <laughs>
<laughs> 예, 또 여자도 살다가 힘들 때면 지갑에 있는 남편 사진을 꺼내본답니다.
예. 아.
내가 이것도 사람 만들었는데 세상에 못할 일이 어디 있겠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예. 아. 반전이네. 그 목사님의 얘기는 아니시죠, 당연히.
<laughs> 아, 예, 저도 들은 이야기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다행입니다. 네.
아, 부모가 되어서 자식을 양육하는 과정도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어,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장수 시대인데 이 연로하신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것도 예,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 음. 네. 그렇죠. 예.
네, 그런데 하드필드라고 하는 심리학자가요, 이런 말을 남겼어요. 우리를 괴롭히는 피로의 대부분은 정신적인 데서 비롯한다.
음.
예, 순수하게 육체적인 원인에서만 오는 피로는 오늘날 극히 드물다 그랬어요.
음, 그렇죠. 예. 네. 예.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요, 참 많은 노동을 해야 살림하고 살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물론 지금은 훨씬 편해졌지만 여전히 피곤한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예.
삼천 년 전 부귀영화를 누렸던 솔로몬 왕은요, 인생뿐 아니라 만물도 피곤하다, 이렇게 전도서 일 장 팔 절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 네. 예.
한마디로 세상을 살아가는 일은 참 피곤한 일입니다. 그런데 계속 밀려오는 파도에 지쳤다고 배를 포기하고 바다에 뛰어들 수는 없는 노릇이지요.
음. 네.
아, 제가 아프리카 선교사로 참 힘든 시간을 보내던 때가 있었는데요.
예.
말라리아, 교통사고, 또 물과 전기가 없던 어려운 환경 등 어, 그래서 너무나 지치고 피곤해서요, 이런 기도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음. 네. 음.
하나님, 타올을 좀 던져주세요. 왜 그 복싱하는 선수들, <laughs> 예, 그 하나님 타올을 좀 던져주세요.
어. 그렇죠, 그렇죠. 나를 놔주세요. 그런 뜻이죠?
음, 예, 제가 스스로 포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어.
근데 하나님 좀 그만하면 안 될까요?
음.
막 이런 마음이 들어서 기도를 드렸던 때도 있었어요.
예. 음. 목사님께서 아프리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카메룬 선교사님이셨 걸로 기억하는데 그 십, 십여 년 전, 십, 십 년 정도 사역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네네, 네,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처음부터는 그렇게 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느 때부턴가 이렇게 좀 어려움을 당하셨어요?
아. 예, 그때가 이제 한 텀을 마치고 오 년 차에 들어갔을 때요.
예.
일때 이제 좀 생활도 익숙하고 언어도 익숙하고 그럴 때였는데 오히려 제일 힘들었어요.
음. 네. 음.
예, 그때 기도, 이런 기도를 드렸었던 기억이 났, 납니다. 네.
네.
또 우리는 예외 없이요.
그렇구나.
누구나 예외 없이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피로를 느끼면서 살아요.
음.
네, 목회를 하는 저희도 또 우리 성도들도 보면요, 참 많이 지치고 피곤한 일들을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산다는 것 자체가 우리 불가에서는 인생 고해, 쓴바다 이렇게 또 표현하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요, 이것을 인정하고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피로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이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음. 네.
인생의 피로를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예, 오늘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먼저 성경은요, 주님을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네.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인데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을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음.
이렇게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 인생의 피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다, 처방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지요.
네. 음. 네. 네. 네.
어, 우리가 깜짝 놀랄 때요, 또 어려운 순간에 엄마 이렇게 외마디를 외치듯이 어, 주님을 부르면서 그분을 생각하라 하는 것이지요.
예. 음. 네.
예수님은요, 우리가 당하는 피곤, 우리가 당하는 낙심, 또 고통을 다 당해 보셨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초청해 주시는 것입니다.
음. 네.
예, 또 두 번째는요, 어, 우리가 피곤하고 또 낙심이 되고 할 때에 경건의 시간을 가지자 하는 거예요.
음. 네.
예, 하나님, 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즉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는 이제 그런 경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우리가 잘 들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이 시대에 참 소음도 많고 들리는 소리들도 많은데 정작 들어야 될 소리들은 잘 못 듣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네.
어, 제가요, 오는 길에 안개가 자욱하고 <laughs> 또 조금 늦게 출발해서 막 달려왔어요.
음. 네.
예, 그런데 오는 길에 그 정읍에서 여기까지 온 일본 국도에서요, 음, 앞에 머리 위에서 뭐 빨간 불이 번쩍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보니까 속도를 재는 카메라였던 것 같아요.
예. 아, 오늘이요? 오늘 아침 찍히셨어요?
네, 오늘 아침에요. 근데 왜 우리 내비가 내비 틀어놓고 오잖아요.
예, 예.
그럼 소리가 나서 이렇게 경고음이 나야 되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소리가 영으로 되어 있는 거였어요.
아, 내비 소리가.
<laughs> 네, 소리가 들렸으면 속도를 더 줄였을 텐데 물론 더 천천히 안전하게 다녀야 맞겠지만 말이죠.
아, 예, 예. 어,
어, 하나님의 말씀은요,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우리의 인생의 내비게이션과 같은데 방향을 가르쳐주고 갈 길을 제시해 주시는 말씀인데 그 말씀의 소리가 안 들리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겠구나.
음, 네. 음, 그러네요.
잘못하면 사고도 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오늘 아침에 번뜩 들었습니다.
어, 좋은, 좋은 얘기긴 한데, 목사님에게는 살짝, 아, 마음 아팠던, 예, 그런 예가 있었구나.
음, 네. <laughs> 아, 예. 이제 벌금을 내고 또 수업료 냈다 생각하면 되겠지요.
예. 아, <laughs> 예, 예, 예.
네. 어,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요, 홀로 한적한 곳으로 나가셔서 성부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가지셨지요.
음, 네.
아, 프랑스의 철학자이며 또 수학자였던 파스칼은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조용히 있는 시간을 마련하지 못해서 세상의 모든 좋은 것을 다 놓치고 있다. 이렇게 아, 이야기를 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조용히 우리가 네, 듣는 시간 가져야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조용히 대화하며 기도하는 그런 시간, 이것이 우리가 피곤을 물리치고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원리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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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자신이 시간을 정해놓고 주님을 만나는 경건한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지요.
네.
아, 주님은 우리를 넉넉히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네.
혼란스럽고 화가 나고 또 원망스러움이 들끓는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 주실 것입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경건의 시간. 이 시간에 혹시 경건의 시간이 너무 깊게 경건의 시간을 아직 잠에 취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깜짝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퀴즈를 낼 텐데요. 정답 아시는 분 샵 구일일공 우물정 구천백십 번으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퀴즈 목사님께서 준비하셨죠?
네, 어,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기 위한 방법 중 아, 제가 앞에서 언급한 내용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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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힘을 얻기 위한 방법이 어떤 것일지, 근데 또 그게 아닌 게 어떤 것일지, 예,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겠어요.
예, 아닌 것을 찾는 겁니다.
네, 아닌 것입니다.
네, <laughs> 네, 일 번 예수님을 생각한다.
네. 네.
이 번 경건의 시간을 가진다.
네.
삼 번 흥청망청 논다.
음. 자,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기 위한 방법 중 앞에서 언급된 것이 아닌 것은, 아유, 학교 다닐 때 이런 문제 내는 선생님 저 좀, 아유, 별로. <laughs> 아, 네, 아닌 것은 이거 어려, 좀 헷갈려요, 헷갈려요.
네.
일 번 예수님을 생각한다.
네.
이 번 경건의 시간을 가진다. 삼 번 흥청망청 논다. 어떤 게 아닌 건지, 네, 정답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시험 문제 어렵게 내서 인기 없는 교수 중에 하나인데요.
어, 어, 그래요?
이건 그렇게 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요? 히, 어, 뭐 힌트 안 내드려도 되겠죠, 목사님?
정답이 분명히 보입니다. 네.
예, 예.
다시 일 번 예수님을 생각한다.
네.
이 번 경건의 시간을 가진다. 삼 번 흥청망청 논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쉬워진 것 같아요. 정답 아시는 분 샵 구일일공 우물정 구천백십 번으로 문자를 주시면 그 가운데 선택해서 또 좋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이 찬송가 듣고요, 정답 확인 해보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주를 앙모하는 자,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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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같이
자, 생방송 행복한 아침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이 찬송 함께 나눴습니다. 자, 오늘 큐티로 여는 아침 정읍명성교회 권형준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목사님께서 퀴즈를 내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기 위한 방법 중 앞에 언급된 것이 아닌 것은 일 번 예수님을 생각한다, 이 번 경건의 시간을 가진다, 삼 번 흥청망청 논다. 목사님, 정답은 몇 번입니까?
<laughs> 정답은 너무 쉬운데 삼 번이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바로 흥청망청 놀면 새 힘을 얻지 못하죠.
<laughs> 네. 아, 더 피곤해요.
더 피곤해.
네.
맞아요. 그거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이 새 힘을 얻지 못합니다. 흥청망청 놀면요. 적당히 놀아야 돼요. 적당히 놀 때도요. 많은 분들 정답 보내주셨는데요. 이분들 가운데서 저희가 추첨해서 선물을 드릴 테니까요. 방송 후에 당첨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소, 성함, 우편번호 주시면 저희가 좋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팔이구 번님, 어, 자, 성탄 찬양, 아, 아까 제가 이거는 읽었고요. 구일육구 번님, 오늘 존경하는 강집사님과 최집사님 부부께서 중책을 맡고 경기 오산으로 떠나기 전 새벽기도 마치고 기다리다가 작별 인사 나눴는데 울컥했어요. 그동안 보여주신 헌신과 순종의 모습 평생 마음에 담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라고 이렇게 오늘 이렇게 작별을 하셨군요. 네, 그 다음에 이육팔사 번님, 예.
아, 저희 왕궁 성광교회 구역 대신방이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주제가 아브라함의 복, 이삭의 복, 야곱의 복이라는 주제로 창세기 말씀 주셨는데요. 은혜로운 감사, 말씀에 감사하며 목사님 영육에 강건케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랬어요.
예, 잘 마치셔서 다행입니다.
네, 감사하네요.
삼이일칠 번님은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없으면 시간이 정말 천천히 가는 것처럼 느껴지나 봐요. 야곱이 라헬을 사랑함으로 칠 년을 수일처럼 견디고 지낸 것 같이 저도 하나님과 이웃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며 살고 싶네요. 그럼 우리 주님도 빨리 만날 수 있겠죠? 오늘도 모두 모두 사랑하는 하루 되시죠? 하시면서 호성신학교 재학생 드림.
아, 네네.
예, 목사님께서 이 학교 지금 어, 그러시구나.
<laughs> 아, 예, 제가 강의 나가고 있어요. 네, 네.
우리 선생님을 또, 네, 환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또 사연을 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육, 일육사육 번님.
예, 대타님 반갑습니다. 운전 중이지만 참여하고 싶어 문자 넣어요. 우리 아들 찬이 방황하고 있어요.
음,
하나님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 우리 찬이, 찬이 꼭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같이 기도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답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흥청망청 논다라고 이렇게 답이 막 올라와 있는데 답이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좀 어색하네요.
아, 혹시 이렇게 놀고 싶은 거 아닌가요?
<laughs> 이게 아닌 것이 이제 정답은 맞긴 하지만요.
네. 네.
오삼구이 번님, 회사에서 지금 힘들어서 잠도 잘 못 잡니다. 하지만 새 힘 얻고 오늘도 힘내서 살아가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목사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실천하면 다시 새 힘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음. 아멘.
네, 이공팔이 번님.
예. 예, 아침 출근길에 차를 타고 보니 아파트 안쪽에 있는 차들은 앞 유리가 깨끗한데 아파트 밖에 있는 차들은 유리에 하얀 성에가 있는 모습을 보며 우리도 하나님 안에 교회 안에 있을 때는 신앙을 잘 지켜나갈 수 있지만 하나님 품을 떠나서는 우리의 영과 몸이 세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음을 깨닫는 아침 출근길입니다.
음, 음, 네.
오늘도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고 포도나무로부터 새 힘을 공급받는 청취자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께서 아까 내비를 통해서 그 뭔가 깨달음이 있는 것처럼 이분도 이분도 <laughs> 예.
네. 네. 오늘 차가 많이 깨닫게 해주죠. <laughs> 네, 그렇네요.
자, 칠칠육육 번님 흥청망청 살지 않기를, 거룩한 삶을 살기를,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합시다.
아멘.
육일이오 번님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일육공칠 번님.
예, 퀴즈 흥청망청 싫어요 하시고 큐티 말씀으로 아침마다 은혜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루 시작에 힘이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당이네요. <laughs> 네.
당당당. 듣는 청취자들은 이런 분들 없을 것 같네요.
<laughs>
이팔이구 번님도 오셨고 육육일칠 번님.
네. 예, 방송을 통해 오늘 하루도 경건의 시간으로 감사하며 열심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정답 삼 번.
네, 그렇습니다.
네.
일오사오 번, 칠오사오 번이 그러나 알면서도 주님 생각보다 문제에 빠져서 삼천 퍼센트 빠져버리니 주님 어찌하오리까, 큰 믿음 주소서.
아, 네, 네.
예, 그렇지만 계속 열심히 우리가 노력해야겠죠.
<laughs> 그럼요, 그럼요. 네.
공사공오 번이 예수님을 생각하고 경건의 시간을 갖는 삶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내비 소리는 크게 크게 올려놓도록 할게요.
음, 그러셔요.
와, 목사님 말씀 듣고 그렇습니다.
어, 잘 적용하시네요. 네.
공사사칠 번님 오늘 새싹으로 처음 오셨네요.
네, 정답 하시고 흥청망청 논다. 영육이 더 피곤할 뿐이지요. 고난받으신 주님을 생각하고 경건의 시간을 회복함으로 영육의 피곤함을 날려버려야겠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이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
흥청망청 안돼요. 김영희 이렇게 김님 카톡으로 막 주시고 배은영님, 김경서님, 에이치와이에스 종찬엄마 많이들 오셨습니다.
아, 네. <laughs> 네.
김현수님도 오셨고요.
어, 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퀴즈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목사님 말씀을 한번 이어갈까요?
네.
첫 번째, 두 번째 있었는데 세 번째도 있죠.
예, 두 개 예수님 생각하고 경건의 시간을 가지며 세 번째는요, 하나님을 앙망하라 하는 겁니다.
음, 음, 앙망하다.
예, 오늘 본문 이십구 절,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네. 음. 네. 네.
자, 이 말씀을 좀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해보면 저는 이렇게 저에게 속삭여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나를 주목하여 바라보라.
음.
실패가 주는 피곤이든 질병이 주는 피곤이든 인생의 무거운 짐으로 피곤할 때마다 나를 우러러 바라보면 반드시 내가 너를 그 피곤에서 벗어나게 해줄 것이다.
네. 음.
또 새 힘을 줄 것이다.
음.
저 이렇게 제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앙망이라는 말, 우러러 바란다.
음.
이제 그런 뜻이죠.
예. 네.
네, 이것이 바로 피곤에 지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네. 오늘 목사님께서 참 우리가 새 힘 얻을 수 있는 방법 많이 알려주셨는데 첫 번째가 주님 생각, 두 번째가 경건의 시간, 세 번째가 하나님을 앙망.
네. 네.
자, 이제 한번 마무리해 주십시오, 목사님.
예, 청취자 여러분, 피곤한 인생길에 하나님께 집중하고요.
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앙망하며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새 힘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목사님 귀한 말씀 너무나 감사하고요.
<laughs> 네.
목사님 덕에 저희가 또 하나님을 생각하고 경건의 시간을 가지고 앙망하면서 오늘 새 힘을 얻는 하루 되고 또 십이월도 새 힘을 얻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김 피디님도 새 힘 얻으시고요.
네.
청취자 여러분 모두가 새 힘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